이게 어, 부동산 자산관리론 십 주차 두 번째 시간입니다. 어, 첫 번째 시간에서는 그 벌집 순환 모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어, 벌집 순환 모형 뭐 결과를 보면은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주택시장에 적용을 했던 그런 연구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결론으로 그 끌어냈던 게 지역별로 순환의 그 주기적인 특성들이 다르게 존재를 할 수 있다. 그래서 벌집 순환 모형을 적용할 때는 각 지역 시장별로 독립적으로 분석 및 적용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거. 그리고 거래량이 최고점에 도달한 이후에 가격이 최고점, 정점에 도달한다. 그리고 세 번째, 미분양 수준의 변화가 벌집 순환 모형과 관련이 있다라는 걸 찾아냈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신정철 어, 씨의 그 석사학위 논문 에서 이제 차, 이천십삼 년 석사학위 논문에서 이제 찾아냈던 결과인데요. 뭐 아직까지 그 이후에는 우리나라의 그 벌집 순환 모형을 적용한 그 연구는 많지는 않습니다. 그렇긴 하지만은 이제 그 연구소나 이런 데서 그 부동산 경기를 갖다가 이제 예측을 할 때, 어, 그때 이제 좀 써먹기도 하고 그럽니다. 어, 이제 또 살펴볼 게 그 부동산 그 공간시장과 자산시장의 변화에 따른 부동산 경기 변동. 그래서 디파스퀘알 휘튼의 그 사분면 모형 우리 전에 한번 살펴봤었죠. 그래서 부동산 시장에서 경기 변동이 발생하는 이유를 그 디더블유 모형 가지고 설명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뭐 지역 경제 변수, 그리고 장기 이자율, 신규 건설 비용 등의 변화가, 즉 외생 변수의 변화가 공간시장과 자산시장에 이제 영향을 미쳐서 부동산 시장이 어, 어떤 경기 변동을 일으킬 수 있다라고 하는 걸 짤막하게 이제 보여주는 그런 그, 어, 설명입니다. 그래서 구십사 쪽 그림, 구십사 쪽 이후에 이제 세 개, 그 세 개의 그 그림들이 나오는데요. 각각 지역 경제 변수의 변화, 그리고 장기 이자율의 변화, 신규 건설 비용의 변화를 가지고 부동산 공간시장과 자산시장이 어떻게 변동을 일으키는지 살펴보는 내용들입니다. 먼저 이제 지역 경제 변수의 변화입니다. 구십사 쪽 아래쪽에 <clears throat> 그래프로 이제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어, 이게 이제 사분면 모형에 나와 있던 그 디파스켈 휘튼의 어, 사분면 모형에 나와 있던 그래프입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이제 고용이라든지 소득, 가구 수가 증가를 하면은 이제 공간 서비스에 대한 수요가 증가합니다. 즉 지역 경제 변수가 이제 긍정적인 방향으로 변화를 한다라고 하면 그때는 이제 공간 서비스에 대한 수요가 증가를 하고, 그러다 보면은 일사분면에 영향을 미치죠. 그래서 일사분면에 우하향하는 그 <clears throat> 공간 수요 곡선이 있는데요. 거기 두 번째 변수가 E라고 해가지고 지역 경제 변수를 의미를 합니다. 그래서 이런 그 고용소득 가구수의 증가는 공간 서비스에 대한 수요를 증가시키고, 그러면 일사분면에 공간 수요 곡선이 오른쪽 우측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주어진, 어, 공간 재고가 에스 제로라고 하면 에스 제로에서 쭉 따라 올라가면 이제, 어, 어떤 그 공간 수요 곡선에 대응하는 점이 있겠죠. 그리고 그 점에서의 임대료 알 제로보다 이제 더 커지게 됩니다. 그래서 알 제로보다 더 커지니까 임대료가 상승을 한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고요. 그러면 임대료가 상승하면 뭐 또 그 공간 그 임대료 알제로보다 더 커진 어, 그 임대료 수준에서 쭉 왼쪽으로 가보면은 이제 이, 저 이사분면에서 자산시장의 균형을 나타내주는 P는 R over I 곡선과 만나는 점이 있을 테고, 그 점에 대응하는 가격은 피제로보다 애초에 자산가격 피제로보다 더 어, 높아지게 되죠. 그래서 임대료가 상승하면 자산가격이 피제로보다 더 어, 높아지고요. 상승을 하게 되고요. 자산가격이 높아진다, 상승한다라고 하면 뭐 또 쭉 삼, 사 분면에서 쭉 따라 내려와서 어, 그 P는 에프씨 곡선이 있는데 그 P는 에프씨 곡선에 대응하는 점에서의 신규 공급량은 씨제로보다 더 어, 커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신규 공급량이 씨제로보다 더 많이, 더 크게 증가를 하고요. 그리고 어, 이에, 이거에 따라 가지고 이제 사사분면에서 보시면은 공간 재고, 건물 재고가 어, 애초에 공간 재고 에스제로보다 더 커지게 되는 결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쭉 계속 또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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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겠죠. 이사분, 이사분면에 영향을 미치고 삼사분면에 영향을 미치고 사사분면에 영향을 미치고 이런 식으로 하는데, 어, 그 궁극적인 균형, 그러니까 궁극적인 새로운 균형 어떻게 될까? 어, 이 찾아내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뭐 그래프로 계속 이렇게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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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 그렇게 생각을 해볼 수도 있는데요. 결국은 어떠냐면은 해당 사분면에서 처음 움직이는 방향이 궁극적인 변화 방향하고 똑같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균형에서는 임대료, 자산가격, 신규 공급량, 공간재고 모두 애초의 균형보다 더 높은 수준에서 이, 어, 새로운 균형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임대료는 어, 그림에서 보시면 알제로에서 알원으로 상승을 하고요. 자산가격은 피제로에서 피원으로 상승하고 신규 공급량은 씨제로에서 씨원으로 상승, 증가하고 공간 재고는 에스제로에서 에스원으로 증가하는 그런 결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그래서 어, 이거 좀 디파스켈 휘튼 모형 가지고 부동산 경기 변동을 설명을 할 때 그때 잊지 마셔야 되는 거, 그, 어, 외생 변수가 변화했다라고 하면 그 외상 변수가 포함되어 있는 어, 사분면이 있거든요. 해당 사분면. 그래서 거기서 처음 움직이는 방향이 궁극적인 변, 변화 방향하고 같다라고 하는 거, 그것만 기억을 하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자, 다음으로 살펴볼 수 있는 게 이제 장기 이자율의 하락입니다. 그래서 장기 이자율이 하락한다라고 하면은 이제 자본이, 저 자본 환원율이 하락을 하게 되고요. 그러면 주어진 임대료 수준에서 자산 가격이 높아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주어진 임대료가 알제로이다. 그 구십오 쪽 아래 그림에서 보시면은 알제로이다라고 하면 그때 자산 가격이 어, 애초에 균형에선 피제로였는데 P는 R over I 곡선이 왼쪽으로 이동을 하고 난 다음에는 그것보다 더 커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피제로보다 더 높아지게 되죠. 그래서 이걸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 장기 이자율이 하락하면 부동산 자산 투자에 대한 그 투자자들의 요구 수익률이 낮아지게 되고요. 그러면은 주, 주어진 임대료 수익을 창출하는 부동산에 대해서 투자자들은 더 높은 가격을 지불하려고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사분면에 P는 R over I 곡선이 원점을 축으로 해가지고 왼쪽으로 회전 이동해서 P는 R over I prime이라고 하는 곡선으로 이제 이동을 하게 되고요. 그러면 주어진 임대료 알제로에서 쭉 따라가서 이제는 P는 R over I 곡선이 아니라 P는 R over I prime 곡선하고 만나는 점, 어, 그 점 찾아내시고 거기서 또 아래쪽으로 내, 내려가다 보면은 어, 자산 가격을 찾아낼 수가 있겠죠. 근데 피제로보다 더 높아집니다. 그래서 자산 가격이 피제로보다 더 상승한다라고 하면 애초에 균형, 어, 균형 자산 가격이 피제로보다 더 상승한다라고 하면 또 쭉 따라 내려가 P는 에프씨 곡선과 만나는 점에 대응하는 신규 공-, 공급량, 신규 건설량은 씨제로보다 더 커지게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보면 신규 자산 가격이 상승하면 신규 공급량이 씨제로보다 더 커지고요. 신규 공급량이 어, 더 커진다라고 하면, 증가한다라고 하면 그거에 대응해서 공간 재고도 이제 애초에 균형 공간 재고 에스제로보다 더, 어, 좀 많아지게 됩니다. 어, 그리고 그거에 따라서 또 이제 쭉 따라 올라가서 보면은 일사분면에서 임대료가 알제로, 애초에 임대료, 균형 임대료, 장기 균형 임대료 알제로보다 더 낮은 수준이 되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결국 자산 가격 높아지고 신규 공급량 높아지고 공간 재고도 더 커지고 그리고 그 대신에 임대료는 낮아지는 이런 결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그래서 새로운 그 균형하고 애초의 균형, 둘 다 장기적인 균형인데요. 새로운 균형과 애초의 균형을 비교해 보면 임대료는 알제로에서 알원으로 하락을 하고요. 아, 다시 설명하겠습니다. 자산 가격부터 이제 시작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자산 가격은 피제로에서 피원으로 상승하고 신규 공급량은 씨제로에서 씨원으로 증가하고 공간 재고는 에스제로에서 에스원으로 증가하고 임대료는 알제로에서 알원으로 하락한다. 이런 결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은 이제 저기 막 부동산 공간시장과 자산시장의 어떤 균형이 변화를 하게 되고요. 이 네 가지 어, 내생 변수가 변화하게 되면서 어, 정말 부동산 시장이 변동을 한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자, 구십육 쪽에 보시면 이제 신규 건설 비용의 하락에 대해서 설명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건자재, 그러니까 <clears throat> 신규로 그 건물을 신축한다라고 하면 그러면은 어, 좀 생산 요소로 투입되는 게 이제 자재가 있겠죠. 그래서 그 자재 가격, 그리고 또 생산 요소로 투입되는 뭐 토지 가격, 요 둘이 하락을 한다든지, 아니면 건설 부문에 있어서 생산성이 향상이 된다든지, 또는 부동산 관련 규제가 완화된다든지 하면 그러면 이제 신규 건설 비용이 하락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요 P는 에프씨 곡선이 오른쪽으로 이동을 하죠. 원점 쪽으로 이동을 합니다. 그래서 P는 에프씨 프라임 곡선으로 이동을 하게 되고요. 그러면은 어, 자산 가격이 피 제로로 주어져 있을 때 예전에는 애초에 균형에선 씨 제로가 신규 공급량이었는데 어, 이제는 그게 아니라 신규 공급량이 더 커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피 제로에서 쭉 따라 내려와서 P는 에프씨, 에프씨 prime 곡선과 만나는 점에 대응하는 신규 공급량은 씨 제로보다 더 커지게 되겠죠. 그래서 어, 신규 공급량이 증가를 하게 되고요. 신규 공급량이 증가하면 어, 사사분면에서 쭉 따라가서 S는 C over D 곡선과 만나는 점에 대응하는 공간 재고, 어, 애초에 균형 공간 재고 에스 제로보다 더 커지게 됩니다. 그리고 그, 어, 정말 쭉 따라 올라가 D는 알이라고 하는 일사분면의 공간 수요 곡선과 어, 만나는 점에 대응하는 임대료도 알 제로보다 애초에 균형 임대료 알 제로보다 더 낮아지겠죠. 그리고 어, 그 임대료 알 제로보다 더 낮은 임대료 수준에서 쭉 따라가가지고 왼쪽으로 쭉 따라가가지고 P는 R over I 곡선과 만나는 점에 대응하는 어, 자산 가격은 피 제로보다 또 더 낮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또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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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게 될 텐데 애초에 그 변화 방향이 궁극적인 변화, 변화 방향하고 같다라고 했죠. 그래서 새로운 균형과 애초의 균형을 비교해 보면 어, 신규 공급량과 공간 재고는 더 커지고요. 그리고 임대료와 자산 가격은 낮아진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엄밀하게 보면 신규 공급량은 씨 제로에서 씨 원으로 증가하고 공간 재고는 에스 제로에서 에스 원으로 증가하고 그리고 임대료는 알 제로에서 알 원으로 하락하고 자산 가격은 알 원, 아, 피 제로에서 피 원으로 하락한다라고 하는 결과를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디파스퀘일리 휘튼 모형을 이용해서 외생 변수의 변화가 부동산 자산시장, 아, 부동산 공간시장과 자산시장을 변화시킨다. 즉 다시 말해서 부동산 시장의 경기 변동을 가져올 수 있다라고 하는 걸 잠깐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 외에도 이제 경기 변동, 부동산과, 부동산 시장과 관련된 경기 변동 이론들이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요. 어, 뭐 크게 한 두 가지 정도 어, 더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정치적 경기 변동 이론과 그리고 야성적 충동에 의한 비이성적 과열이라고 하는 걸 살펴봤는데요. 어, 살펴볼 텐데요. 먼저 정치적 경기 변동 이론은 선거에 따라 주기적으로 경기 부양 정책과 그리고 긴축 정책을 실시해서 경기가 변동한다라고 하는 이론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사실 원래 일반 경기 인도, 어, 일반 경기 변동 이론하고 관련되어 있는 것인데요. 이걸 부동산 시장의 경기 변동에도 뭐 적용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일반적인 정치적 경기 변동 이론에서는 선거를 전후해서 주로 통화량을 증감시켜서 경기 변동이 발생하고 결과적으로 실업률과 인플레이션율에 영향을 미쳐서 이 두 변, 두 변수가 두 그 경제 변수가 변화한다라고 하는 걸 설명하는 이론입니다. 그래서 선거 전에는 통화량을 증발을 합니다. 그러니까 통화량을 어, 통화량 발행, 통화량을 갖다가 더 많이 이제 발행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통화량을 증발하다 보면은 어, 단기적으로 봤을 때 뭐 여기서 단기가 뭐 몇 달 뭐 이런 걸 얘기하는 건 아니고요. 적어도 한 일, 이 년을 갖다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통화량을 증발하면 실업률이 감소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효과가 이제 선거, 그 선거일, 어, 그, 좀 며칠, 좀 며칠 전 또는 몇 달 전에 이런 효과가 나타나게 되고, 그러면은 실업률이 낮아지니까 어, 경기가 좋아지는구나 라고 사람들이 생각을 해서 집권당의 표를 좀 찍어주겠죠. 어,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은 인플레이션율이 높아지게 됩니다. 그럼 선거 후에는 인플레이션율이 높아졌기 때문에 인플레이션율을 어, 낮추려고 하게 되거든요. 그러려면 어, 흔히 써먹, 써먹는 방법이 또 통화량을 감축시키는 어, 방법입니다. 그래서 통화량을 감소시켜서 인플레이율을 잡으려고 낮추려고 하게 될 테고요. 그러다 보면 결과적으로 또 실업률이 높아지는 이런 결과를 가져오게 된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선거 결과는 선거 이전 또는 뭐 몇 분기 동안의 그 경제 상황, 특히 이제 인플레이션율 또는 실업률 이런 것들에 큰 영향을 받게 되겠죠. 실업률이 낮은 걸 좋아, 사람들이 좋아할 테고 인플레이션율도 높지 않은 걸, 낮은 걸 좋아하게 됩니다. 근데 그 중에 특히 어, 피부에 좀 와닿는 게 실업이죠. 그래서 실업률에 영향을 많이 받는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유권자들은 낮은 실업률, 낮은 인플레이션율을 선호한다. 두 번째, 매우 근시안, 유권자들은 매우 근시안적이어서 단기적으로는 실업과 인플레이션 간의 상충관계가 있음을 모른다. 그래서 어, 단기적으로 실업과 인플레이션 간에 어, 정확하게 실업률과 인플레이션율 사이에 상충관계, 그러니까 둘을 갖다 한꺼번에 낮출 수 있는 방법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실업률을 실업률이 낮아지면 인플레이션율이 높아지고요. 인플레이션율을 낮추려고 하면 실업률이 높아지는 현상, 이걸 갖다 이제 필립스 커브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필립스 곡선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현상이 있는데 이걸 잘 모른다라고 가정을 하고, 세 번째 가정은 오직 과거의 경험과 그리고 선거 기간 중에 경제 상태를 근거로 해서 투표를 한다라고 이 세 가지 가정을 합니다. 그래서 어, 선거 승리를 목표로 하는 집권 여당에서는 선거일 근처에서 실업률이 낮아지도록 어, 선거일 일 년 또는 일 년 반 전에 경기 부양 정책을 실시를 합니다. 그럼 선거일 근처에는 호경기가 이루어지거든요. 그리고 경기가 부양되고 통화량이 과다하게, 과다하게 그 발행되었기 때문에 결국 인플레이션이 또 발생을 합니다. 그러니까 실업을 낮췄지만 인플레이션율이 선거일 때, 어, 좀 나, 나, 좀 발생하게 되는데, 사람들은 주로 이제 실업률, 유권자들은 실업률에 영, 실업에 영향을 많이 받거든요. 근데 선거 이후에는 인플레이션율이 높아지기 때문에 이 인플레이션을 수습하기 위해서 통화량을 감소시키고 그리고 또 긴축 정책, 긴축 정책을 실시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보면은 집권당이 경제정책을 집행을 한다라고 하면 실업률과 인플레이션율 간의 반복적인 고저 현상이 나타나게 되고요. 이에 따라서 선거 기간을 주기로 하는 경기 변동이 발생한다라고 하는 걸 정치적 경기 변동 이론이라고 합니다. 어, 윌리엄 디 노다우스라고 하는 학자가 천구백칠십오 년에 발표한 논문에서 처음 주장을 했고요. 선거 승리라는 목적을 달성하기 위한 집권당의 정치적 전략에 의해서 경기 변동이 나타날 수 있음을 이제 논리적으로 설명한 그런 연구였습니다. 그리고 그 후에 여러 연구들에 의해서 이제 실증적인 근거가 여러 나라에서 나타난 정말 근거를 어, 찾아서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이제 선거 직후에 보면 부동산 가격이 좀 폭등한 그런 경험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걸 봤을 때 우리나라 실정에도 좀 부합되는 이론이 아닐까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자, 뭐 기타 그 경기 변동 이론 중에 이제 야성적 충동에 의한 비이성적 과열이다라고 하는 걸로 이제 설명하는 이론도 있습니다. 야성적 충동. 어, 어, 에컬, 에컬로프하고 실러라고 하는 두 학자가 이천구 년에 책을 하나 써냈습니다. 그래서 이천팔 년에 이제 그 전 세계적인 금융위기가 발생을 했는데요. 이런 금융위기를 비롯한 경기 변동의 원인이 무엇일까 설명할 때 이 에컬로프하고 실러라고 하는 두 학자는 어, 케인즈가 언급한 야성적 충동, 애니멀 스피릿, 우리말로 뭐 동물적 어, 좀 정신, 동물적 충동 뭐 이렇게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그 야성적 충동의 개념을 적용을 했습니다. 어, 존 메이너드 케인즈는 그 천구백삼십육 년에 그 자, 써낸 자신의 저서 고용, 이자 및 화폐 일반 이론에서 대공황, 천구백이십구 년 삼십 년 이때 이제 굉장히 큰 그 공황이 발생했죠. 그놈을 대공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대공황이라든지 경제 위기를 설명하면서 야성적 충동이라고 하는 표현을 언급을 했습니다. 그래서 경제는 인간의 어떤 합리적, 이성적 판단에 의해서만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비경제적인 본성에 의해서도 움직일 수 있다. 그때 이 비경제적인 본성을 야성적 충동이라고 지칭을 했습니다. 그래서 에컬로프하고 슐러라고 하는 두 학자는 이천구 년에 야성적 충동이라는 책에서 야성적 충동이 부동산 시장의 주기적인 변동에도 영향을 미친다라고 하는 걸 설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부동산 시장의 주기적 경기 변동이 직관적인 믿음 그리고 떼짓기 행동이라고 하는 이 두 가지 어, 이유로 인해서 어, 야기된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직관적인 믿음, 사람들은 좀 입지와 상관없이 어, 가격이, 특히 주택 가격이 상승할 것이다라는 직관적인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뭐 부동산 가격이 상승할 것이다, 그냥 시간이 흘러가면 어, 부동산 가격이 상승할 것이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어, 직관적인 믿음을 가지고 있는데요. 근데 실제로 부동산의 명목적인 가격은 거의 대부분 상승을 합니다. 그래서 시간이 흘러감에 따라서 명목 가격은 상승하는데 사실은 명목 가격보다는 실질적인 가격이 상승하는지를 살펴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실질적인 가격을 생각할 때 이제 인플레이션을 고려를 해야 되는데 사람들은 인플레이션을 고려하지 않고 그래서 부동산의 명목 가격이 상승하는 거, 이것만 가지고 부동산 가격이 상승한다라고 어, 직관적인 믿음을 가지고 그, 그러니까 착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믿음이 더욱 공고해지는 그런 결과를 가져오게 된다라고 설명을 합니다. 그래서 부동산이 좋은 투자 수단이다, 투자 대안이다라고 기대할 만한 합리적인 이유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부동산 가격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계속 오른다라고 하는 믿음이 계속 전파되고, 이러한 직관적인 믿음이 사람들로 인해 부동산 매입을 할 수 있도록 해주는 원동력이 된다라고 설명했습니다. 두 번째가 이제 떼짓기 행동인데요. 어, 떼짓기 행동은 어떤 그룹에 속한 개인들이, 개인입니다. 개인들 각자 선택을 하겠죠. 근데 중앙에서 통제하는 어떤 지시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집단적으로 비슷하게 하는 행동을 떼짓기 행동 또는 뭐 정말 군집 행태 뭐 이렇게 이제 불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동산 시장에서는 어, 사람들의 비이성적인 과열에 의해서 충분한 정보를 가지고 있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가장 비싼 내구재인 부동산 매입에 무리지어 떼지어 동참하는 그런 행동, 떼짓기 행동이 나타난다라고 어, 보았습니다. 그래서 이런 떼짓기 행동이 더 심화되는데요. 어떤 것 때문에 그러냐면 이제 금융권의 도덕적 해이로 인해서 어, 상환 능력이 부족한 사람들에게까지 부동산 담보대출이 쉽게 이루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이제 일종의 야성적 충동이라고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이런 야성적 충동에 의한 도덕적 해이 때문에 금융기관의, 금융권의 도덕적 해이 때문에 어, 부동산 가격 상승이 점점 더 커지게 되고 결국은 이제 가격 거품까지 야기한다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형성된 그 가격 거품이라고 하는 것은 뭐 약간의 외부적인 충격 또는 내부 요인만 가지고도 쉽게 꺼질 수 있다. 즉 금리가 상승을 한다든지 아니면 가격이 너무 올랐다, 그래서 불안하다라고 하는 불안감이 조장되면 매입한 부동산을 빨리 매각하려고 하게 되겠죠. 매도하려고 하게 되겠죠. 그래서 부동산 매물이 시장에 쏟아지게 되면 유동성이 낮은, 정말 부동산 유동성이 낮기 때문에 부동산 가격이 걷잡을 수 없이 하락하는 그런 현상이 발생을 한다. 그래서 앞에 직관적인 믿음 그리고 떼짓기 행동 때문에 부동산 가격이 상승하고 급등하고 그러면서 거래량도 증가하고 그러다가 어, 거품이 형성이 되는데 어, 좀 약간의 외부적인 충격 또는 내부 요인으로 거품이 꺼진다라고 하면 그때는 어, 정말 부동산 가격이 걷잡을 수 없이 하락하고 그러면서 거래량은 또 줄어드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경기 변동이 일어난다라고 하는 설명을 요 두 학자가 이제 하기도 했습니다. 이 야성적 충동이라고 하는 책은 어, 좀 한번 읽어보셨으면 좋을 듯 싶어, 읽어보면 좋을 듯 싶어요. 그래서 어, 이 두 학자 에클로프하고 실러라고 하는 학자는 야성적 충동을 한 다섯 가지로다가 어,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자신감, 공정성, 어, 부패와 악의, 그리고 화폐 착각, 이야기 뭐 이런 것들로 다 이제 야성적 충동을 갖다 설명을 하고요. 그리고 그 야성적 충동 때문에 발생하는 거 어, 여덟 가지 질문을, 어, 질문과 해답을 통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왜 경제는 불황에 빠지는가?
왜 중앙은행이 경제에 대한 통제권을 가져야 하는가? 왜 일자리를 찾을 수 없는 사람들이 생기는가? 왜 물가 상승률과 실업률은 장기적으로도 반비례하는가? 왜 미래를 위한 저축을 어, 비계획적으로 운용하는가? 왜 금융시장과 기업 투자는 변동성이 심한가? 왜 부동산 시장은 주기적인 부침을 겪는가? 이게 우리 좀 전에 설명드린 거죠. 그리고 왜 저소득층의 빈곤은 어, 계속 대물림되는가? 라고 하는 여덟 가지 질문을 요 야성적 충동이라는 개념을 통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부동산 경기 변동의 어, 뭐 지표를 갖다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요. 부동산 경기를 측정하는 방법은 뭐 과학적인 방법은 아직 개발되어 있는 게 없습니다. 그렇긴 하지만 여러 지표를 이용해서 부동산 경기를 예측하고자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크게 한 다섯 가지, 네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과거의 어떤 경험, 과거의 추세치를 연장해서 미래를 그 예측하는 방법이 있고요. 또는 그 현재 부동산 경기를 측정하는 방법이 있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 지역 경제 분석 등과 같은 경제 분석에 의한 방법이 있고, 세 번째, 지수를 사용하는 방법이 있고, 네 번째, 대체 수요를 이용하는 방법 등이 있습니다. 어, 과거 추세치를 연장해 가지고 부동산 경기를 측정하는 방법, 뭐 아르마라든지 아리마라든지 하는 기법을 통해 가지고 단순하게 아주 간단하게 측정을 할 수 있기도 한데요. 근데 이거는 장점이 단순하다라고 하는 게 장점입니다. 그렇지만 과거의 추세를 이용해 가지고 현재를 측정하고 미래의 경기를 예측한다. 정확하게 하기는 좀 쉽지 않겠죠. 그래서 이런 게 문제점, 이 문제점으로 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지역 경제 분석 등의 경제 분석을 통해 부동산 경기를 측정하는 방법도 있는데요. 굉장히 과학적인 측정 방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긴 하지만 어, 이때 그 경제 분석을 하기 위해서 어, 필요한 자료가 굉장히 많고, 그다음에 자료 수집에 소요되는 비용이 굉장히 크다라고 하는 문제점을 또 가지고 있습니다. 세 번째, 어, 이 방법을 주로 많이 이용을 합니다. 그래서 몇 개의 지표를 통해 부동산 경기를 측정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료 수집 등에 소요되는 비용과 시간이 크지 않아서 굉장히 많이 활용되고 있는 방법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어, 그 대표적인 지표로는 이제 두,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가격 변동률을 어, 나타내주는 지표하고 그다음에 거래량을 나타내주는 지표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가 변동률, 그다음에 아파트 실거래가 지수, 뭐 이런 게 우리나라에서도 계속 발표가 되고 있, 공표가 되고 있는데, 이런 그 부동산 가격 변동률 어, 지표하고요. 그리고 토지 및 주택 거래량, 토지 거래량, 주택 거래량과 같은 부동산 거래량, 그리고 추이, 어, 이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이제 부동산 경기를 갖다가 측정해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번째는 이제 대체 수요를 통해서 어, 부동산 경기를 측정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부동산의 대체제, 그러니까 투자 수단으로서의 대체제죠.
어, 예금, 증권, 그러니까 주식이나 채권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이런 예금, 증권 등 부동산의 대체재의 수요와 부동산 경기는 서로 이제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게 됩니다. 그러니까 거꾸로 움직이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역행성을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주가지수, 정기예금금리, 일반 대출금리 이런 것들이 어떻게 움직이느냐에 따라서 아, 부동산 경기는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구나 라고 생각하는, 어, 그런 방법입니다. 부동산 경기를 측정하는 지표는 뭐 일반 경기 변동 측정하는 지표하고 약간 다릅니다. 그래서 일반 경기의 변동은 뭐 선행지표, 동행지표, 후행지표 뭐 이런 것들을 활용해 가지고 체계적으로 측정할 수 있는데요. 부동산 경기는 부동산이 가지고 있는 고유한 특성들 때문에 좀 체계적으로 파악하는 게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단순한 뭐 지표를 통해서 부동산 경기를 측정하는 방법 대신에 여러 가지 지표를 좀 종합적 그리고 동태적으로 고려해 가지고 측정하는 어, 그런 방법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듯 싶고요. 장기 측정 지표 그리고 단기 측정 지표로 구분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장기 측정 지표는 뭐 가격 변동률, 주택 거래량, 어, 택지 분양 실적, 뭐 건축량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부동산 가격 변동률은 이제, 어, 가격 변동률 가지고 보면 어, 부동산 가격이 상승하면 부동산 경기가 상승 국면에 있다. 뭐 그다음에 부동산 가격이 하락하면 부-, 어, 부동산 경기가, 어, 좀 하강 국면에 있다. 뭐 이렇게 이제 생각해 볼 수 있겠죠. 근데 어떤 경우에는 어, 그 건축비가 증가해 가지고 가격 상승이 이루어지거나 또는 투기로 인해서 일시적으로 상승이 되는 그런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이렇게 가격이 상승했을 때 이게 부동산 경기가 상승 국면에 있다라고 판단하면 조금 안 되겠죠. 그래서 그런 유의점이 있고, 있습니다. 주택 거래량은 부동산 경기의 국면을 잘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그래서 다른 지표에 비해서 추적하기가 쉽고요. 그러니까 통계를 내기가 쉽고 비교적 판단의 오류가 적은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나 뭐 공가율이라든지 아니면 공실률이라든지 하는 것들은 이제 부동산 경기의 선행지표 역할을 한다. 그래서, 어, 공실률이 높아진다라고 하면 아, 부동산 경기가 좀 하강 국면에 있구나. 공실률이 낮아지면 부동산 경기가, 어, 좀 그 상승 국면에 있구나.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어, 세 번째가 택지 분양 실적인데요. 택지라고 하는 것은 그 위에다가 주택이라든지 상가라든지 아니면 업무용 빌딩이라든지 공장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지으려고 이제 그 토지를 조성해 놓은 걸 택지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택지 분양 실적은 미래에, 어, 가까운 미래에 부동산 경기 어떻게 될런지 측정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택지 분양 실적은 미래의 토지를 어떻게 활용을 할런지, 그리고, 어, 토지가 얼마만큼, 택지가 얼마만큼 거래되고 택지 위에 어, 또 이제 건축하는, 어, 건물들이 얼마, 얼마만큼 거래가 될런지 살펴볼 수 있는 좋은 어떤 지표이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건축 허가 면적, 이것도 우리나라에서 이제 통계를 내고 있는데요. 이것도 부동산 경기의 국면을 잘 보여주는 지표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근데 건축 허가 면적이기 때문에 실제 건축 면적하고는 다를 수가 있습니다. 주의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건축 허가를 얻었지만 오히려 착공이 지연될 수도 있겠죠. 그런 경우에는 어, 착공 지연하는 크기의 증, 크기가 증가했다라고 하면 아, 부동산 경기가 후퇴 또는 하강 국면에 있구나라고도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단기 측정 지표는 이제 크게 세 가지, 내적 요인, 외적 요인, 그리고 뭐 대체 요인, 이런 식으로 이제 구분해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내적 요인은 부동산 경기와 밀접한 관계를 갖고 있는 요인 가운데 부동산 경기에 직접적인 영향을 가져올 가능성이 많은 요인입니다. 그래서 인구수라든지 가구수, 주택 부족률 이런 수요 관련된 변수하고 주택 건설 호수 등의 그 공급 관련된 변수 가지고 또 이제 어, 정말 단기적으로 부동산 경기가 어떤지 측정을 해볼 수 있고요. 그다음에 외적 요인은 어, 부동산 경기에 직접적인 효력은 미치지 않고 미치지는 않지만 주변적인 효과를 좀 부수적인 효과를 가지고 있는 요인이다. 그래서 도매물가지수, 지디피, 수출액, 임금 상승률, 통화, 경기 종합지수 뭐 이런 것들이 이제 그 외적 요인으로서의 단기 측정 지표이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 대체 요인은 부동산의 대체자, 아까 말씀드렸던 주식, 채권, 어, 그리고 뭐 예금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그래서 그런 것들과 관련된 요인을 대체 요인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주가지수, 정기예금 금리, 뭐 일반 대출 금리 이런 것들을 통해서 아까 말씀드렸죠. 부동산 경기와 역행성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부동산 경기를 단기적으로 측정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